자, 안녕하세요. 데스코드입니다. 지금 현재 마크에 들어와 있는데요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제 바로 앞에 이제 엔, 음, 네더 포탈이, 네더 세계로 가는 포탈이 있는데요. 네더 세계에다가 한번 철골렘을 오지게 많이 뿌려보면 어떻게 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뭐야 뭐야. 참고로 이건 실험용 크리에이티브 계정이고요. 뭐야, 좀 좀비들이 있는 곳에다가 풀어놔야 되겠죠? 오케이. 아우, 근데 왜 이렇게 어둡냐. 좀 촬영을 위해서. 포션 어딨어 이 자식. 뭐가 잘 랑친 거지? 야, 뭐야, 이런 미친. 야, 지옥이다. 진심 지옥이다. 자, 어쨌든 여기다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몬스터들이 스. 자, 일단 첫 번째 한 마리를 풀었을 때 생기는 일. 오, 한 마리도 미쳐 날뛰는데요? 뭐지? 이게 맞아? 이게 맞아? 이게 맞나? 뭐야, 한 마리 가지고 이거 다 깨겠는데? 한 마리만 풀면? 스. 이거 어째서 애들이 철골렘을 공격을 안 해. 미친 거 아니야? 야, 이거 한 마리 가지고 다 쓴다고? 진심? 진심으로 다 쓸어? 뭐야 이건. 또 뭔가를 주죠. 계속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몹 전리품을 없앴어야 되는데. 어쨌든 가보죠. 야, 이걸 다 깬, 다 깬다고? 미션 완료. 아, 오키 오키. 죽어라 이제. 아, 킬. 아, 제가 또 명령어를 좀 배웠었죠. 그래, 좀 좀비 많은 곳으로 가자. 개오바다. 그, 이거지. 이게 지옥이지. 좀 강해야지 지옥이. 어? 철골렘 하나에 다 죽어버리는 그런. 야, 여기다. 이거지. 자, 일단 몹 전리품 없애. 아, 이게 이유, 이게, 이게 이유였어. 타일 아이템 없애고. 오케이. 어쩐지 너무 쉽더라. 자, 다시 한 마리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이도 어려움. 가자. 보여주나? 내가 지, 그냥 재미로 만든 곳에 약탈자 한 천 마리 풀어놨는데 거기에다 하는 게 훨씬 재밌을 것 같은. 크흠. 자, 오늘의 결론. 철골렘 한 백 마리면 지옥 점령 가능. 각인가? 아, 그래도 그 서바이벌로 할 때는 사람들이 여기서 공격하기 때문에, 몬스터들이 공격하기 때문에 이제 어그로가 더 쉽게 끌려서 그 실질적으로 깨긴 힘들 거예요. 근데 어떻게 돌아가니 나? 생각해보니까 나 어떻게 돌아가지? 자자자, 지금 끝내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돌아갈, 돌아갈 방법을 모르겠어요. 다시 만들면 되나? 만들어지긴 하나? 여기 영원히 갇히는 건가?
아, 너무 작게 만들었다. 젠장. 야, 이거 돌아갈 수 있겠지? 가보자. 됐다, 만들어진다. 이런 컴, 컴백홈인가? 각인가? 어, 다행이다. 휴, 일단 도착 완료했고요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는데, 뭐야? 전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? 자, 어쨌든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, 뭐야? 여기 있네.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